아, 귀엽다. 일단 귀여운 거 1, 이 화이트 스티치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점이랑 귀여운 거 2, 여기에 매달려 있는 이 무언가. 근데 이거 안 매달고 다니는 거죠? 이거 그냥 신발끈 여분인 거? 그 귀여운 거, 또 이거 꽃이랑 이렇게 tassel 같은 게 달려있어요. 오, 완전 귀여워요. 생각보다 더 실물이 귀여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셔링이 잡힌 아주 귀여운 넥 포인트도 보세요. 너무 귀엽죠? 셔츠에 제가 또 셋업을 좋아하잖아요. 이게 근데 셋업은 아니고 얘는 또 다른 스커트란 말이에요. 근데 위아래 셋업처럼 보이게끔 하고 이렇게 가방 매주고 저는 오늘 피디님이랑 데이트해야 돼서 나가볼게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헉, 오늘도 너무 예뻐요.
네, 오늘 좀 가을 맞이로 네일도 바꿨거든요. 좋아요. 수식로그 이템, 유니클로.
Oops, oops.
네. 다들 사세요. 솔직히 이 계절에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가을 느낌 낸다고 귀걸이도 이렇게 색깔을 바꿨어요.
어디요?
제가 요즘 피부에 트러블이 나가지고.
아.
아, 귀여워.
무화과.
만석이다.
아, 진짜?
어떡해? 응. 그럼 살짝 기다려볼까? 아니, 완전 만석이라니. 지금은 디저트.
맛있는 디저트 타임. 맛있는 거. 여기 오미영 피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맛의 피자가 있어서 여기로 왔어요. 이 차차 페퍼로니가 진짜 맛돌입니다.
진짜.
맛있는 피자 타임. 맥주 한잔 할 때 저기 하려고?
응, 윤식이 하나 사줘.
그러게.
오, 응.
진짜 귀여운 게 뒤에는 또 동그라미.
우와.
응. 무슨 색이 예뻐?
이 아이의 어두운 거랑
그래, 난 파란색 사고 싶었는데. 피디님은 이렇게 샀어?
이게 되게
예뻐요. 저희는 강민경님 레시피로 불글즈 그거 시켰거든요. 마셔보겠습니다. 제 스타일 아니에요. 저는 오리지널이 좋아요.
정말 예쁘네.
응. 예뻐 예뻐. 코스 예뻐 가방. <laughs> 갈색이야?
갈색인지 몰랐는데 갈색이네.
응. 이쁘다.
요즘 이런 무서워.
아니 누구 한 명 찌를 것 같은.
약간 제니가 이번에 이런 걸 신었더라고.
아니 제니 말고. 저는 일단 이 샤스 이렇게 길어가지고 예쁜 것 같아. 스커트랑 이렇게 입었을 때. 이 바지도 이쁜데요. 역시 저한테는 너무 길어. 명치까지 올려 입어야 돼.
잘 나와봐야겠다.
이 로퍼도 너무 예뻐요.
한번 신어봐야겠다.
이게 딱 이렇게 신었을 때 너무 귀여워.
아니 발 한 번만 넣어봐. 진짜 편해. 쿠션이 대박이야.
푹신해. 제 스타일은 이런 거랍니다. <laughs> 아니 이 귀엽지 않아?
뒤에 웨스턴.
밑단이 조이는 게 참 예쁜데. 자라 바지 구매완. 어떠신가요, 여러분? <laughs> 야리야리해 보이는데 앞에 좀 보여주세요.
아니야, 근데 이거 핏이 너무 가을이라 조금 찐따 같아.
너무 크긴 하다. 아, 셔츠 이거 그린 색깔 니트 하나 살까 고민 중.
예뻐.
저희는 우정링 보러 왔습니다.
왜?
이거 혹은 이거 껴보려고요. 이렇게 이건 두 개 꼬임이고 이거는 두꺼운 거? 뭐가 나? 저희의 최종 우정링은 이걸로 <laughs> 이걸로 발탁된 것 같아.
여기로 해야 된다. 여기.
이걸로 당첨됐습니다. <laughs> 귀가합니다. 오늘도 즐거웠던 하루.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 자라에서 산 바지랑 르메르 느낌으로 그냥 입어줬는데 위에 신발도 완전 가성비 로퍼. 이 사람은 피디님을 오늘 또 만났으면.
너 왜 이렇게 요즘 멋있냐?
나 완전 에바지 않아 지금?
<laughs> 엄마 이거 뭐 너 거짓말 쳤네 오늘.
왜 이렇게 너 요즘 멋있는데?
맛있는 초밥 타임, 초밥 타임, 초밥 타임.
아메리카노 어때요? 네, 그리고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주문을 빨리 못 받으시는 편이네요. 안 돼, 안 돼? 아, 혜연 언니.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친구들과 번개 만남 했어요.
드라마라는
반지 하나 살까요?
봐봐, 이거 봐봐.
응.
이 전체 느낌을 봐봐. 나 첫 번째.
어떤 거 살까? 이거?
응.
그래. 요렇게 샀어요, 반지.
이런 느낌이거든?
응.
아, 뭐 있어?
근데 그거는 못 입었어.
귀여운데 나는? 신의 검정이 훨씬 예뻐.
귀여워.
응.
이런 느낌이야. 완전 가을 여자. 앞에도 봐봐. 응. 봐봐.
저한테 연락을 하니까.
저녁은 진짜 진짜 매운 열날개야.
근데 난 동기번호가 왜 아, 우리는 따로 밥 먹은 적도 있잖아.
귀가합니다. 쿠팡플레이에서 하는 저스트 메이크업인가? 그 진짜 재밌어요. 추천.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 귀여운 목걸이 포인트, 이 셔츠는 약간 셔츠인데 그냥 자켓처럼 걸쳤어요. 하고 이렇게 롱스커트 이런 식으로 오늘은 입었어요. 네, 그럼 나가볼게요. 오늘 신발은 나이키 샥스 신었어요. 시기가 새로 장만한 리바이스 셋업이에요. 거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 남성분들에게 추천한다고 하네요. Good. 뭐야? <laughs> 맛있는 쌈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반찬 엄청 많음. 대박! 혜은 언니가 준 로이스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Cheers. 여기를 먼저 물어봐?
물어봐.
알겠어. 몸에 손? 아이고 잘해. 부이. 아, 부이도 했어. 몸에 코. 어이구 잘했어. <laughs> 자, 이제 나나나나 초록색이 나나나나.
Right.
니까?
Go. 야. 애기야, 요즘 그거 알아? 내가 또 재밌는 거 보여줄게.
어?
골반을 넘칠 수 없는 병에 걸린 그거 알지?
알아.
한번 해봐, 너부터.
왜?
왜 그다음 계속 그러고서 걸어야 돼. 골반을 넘칠 수 없는 병에 걸렸어.
너가 잘할 것 같아. 뜬! 야, 너 잘한다. 뜬! 윤씨가 헤어지자.
왜?
그냥.
내 골반이 넘치지 않는 탓일까? 여보세요.
야, 낚시자리 한번 가자. 야, 전세 나가자. 전세 나가자. 전세
아, 내가 너무
그녀의 현란한 손놀림, 몸까지 움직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옷 갈아입고 러닝 갈 준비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과연 몇 킬로를 뛸 수 있을지. 아우, 나는 유연하지가 못해. 뛰어. 오론한입니다. 오늘 몇 킬로 뛰었는지 비밀이에요. 너무 조금 뛰었거든요. 푸. 안녕. 오늘은 회색 인간. 너는? 맛있는 점심 타임. 맛있겠다, 진짜로. 막간을 이용한 OOTD 소개 타임인데요. 이거 윤세 가디건 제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는요, 어떻게 돼 있느냐면 짠! 붙어 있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뭔가 두 개를 레이어드한 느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치마. 아, 오늘의 카페는 에소입니다. 처음 가보는 카페예요. 여긴 야외 공간이 진짜 예쁘고 잘 돼 있어요. 와우. 이렇게 정원. 와우. 맛있는 거 대령이요. 맛있는 디저트 타임. 저 오늘 치마 입었는데 자꾸 레저 체험하자고 <laughs> 일단 왔어요. 후, 합의 중요해, 합의. 엄마 집에 사과 받으러 갔다가 바풀이도 <laughs> 같이 낑겨서 왔어요. <laughs> 아, 웃겨. 귀여워. 귀가합니다. 바풀이랑 <laughs> 오랜만에 댄스 학원 왔어요. 비가 많이 와요. 오늘의 야정 미역국, 물김치, 파김치. 예. 후식을 먹어볼게요. 칼로리 실화냐?
지우 때문에.
오, 오, <laughs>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 귀여운 윈드브레이커인데 약간 디자인은 또 블라우스처럼 생겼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버튼도 귀엽고 끈도 귀엽고, 얘는 이렇게 붙으면 사람들이 다 스커트인 줄 알아요. 하지만 바지고 약간 이런 골댕 재질의 네이비색 팬츠인데 이거 핏이 너무 귀엽고 예쁘거든요. 약간 이렇게 떨어져서 호이! 이렇게 오늘은 입고 나가볼게요. 오늘 이거 자켓이던데 착화감 좋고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전 출근합니다.